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 시작할 건데요. 오늘은 좀 다시 한번 국민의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내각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않으셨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가장 이 문제의 본질은 탄핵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이 정당은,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지금 탄핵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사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두 정당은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개헌하는 게 문제입니다. 오늘 나온 뉴스를 말씀드릴 텐데요. 뉴스뿐만 아니라 제가 뭐 계속해서 소식 전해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것은 국민의힘이 대통령을 지키고 민주당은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겉으로는 보이지만 사실 그 속에 들어가면 둘이 똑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건데, 국민의힘 몇몇 의원 빼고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통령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인가? 사람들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조금 더 확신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아무튼간 내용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계속해서 밖으로 나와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토요일 광화문은 좀 크게 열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에도 좀 와주시고 서부지법도 중앙지법도 뭐 이렇게 사실 뭐 집회가 좀 분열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 대통령이 말씀하신 것처럼 변호인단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이거 분열되면 안 된다. 그들이 가장 원하는 게 저희 집회가 분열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좀 기억해 주시고 어딜 가도 사실은 애국자 분들입니다. 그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계속해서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나온 뉴스예요. 새벽에, 어제 나온 뉴스입니다. 어제 나온 뉴스인데 국민의힘이 개헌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사실 이거 언론에 뿌린 거죠. 언론에 뿌린 겁니다. 국민의힘 관계자에 따르면 당 비상대책위원회, 그러니까 방이 권력구조 개편에 초점을 맞춘 개헌안을 설 연휴 전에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앙일보에 살짝 흘렸어요. 보니까 중앙일보. 조중동은 뭐라 그랬죠? 내각제 세력입니다. 조중동 내각제 세력이에요. 뭐라고 이렇게 흘렸냐면 계엄 사태 이후에 지금의 대통령제로는 안 된다라는 의견에 대부분 공감하고 있다. 상황이 워낙 엄중하다 보니 그동안 말을 아꼈지만 윤 대통령 체포 사태만 마무리되면 설 연휴쯤 비대위에서 의제를 띄울 것이라고 말했다. 개헌을 핵심적인 국면 카드 전환으로 삼겠다는 의미다. 국면 전환 카드로 삼겠다는 의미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계엄 이후로 갑자기 대통령제는 안 된다라는 의견에 대부분 공감하고 있다. 그럼 뭐예요? 내각제로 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각제로 가겠다는 이야기예요. 사실 이렇게 내각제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런 우파 측에서 굉장히 안 좋은 인식이 좀 있고, 아무래도 이거는 국민투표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도 그동안 말을 못했던 거는 맞아요. 그동안 말을 못했던 거는 맞는데 지금 국민의힘이 하는 짓을 보니까 뭘 하자고 하냐면 지금 탄핵을 발판 삼아서 개헌을 하자라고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전에 말씀드린 영상에서 민주당의 다음 슬로건이 뭐라고 했죠? 민주당의 다음 슬로건? 아예 현수막으로 붙여놨습니다. 탄핵 다음은 개헌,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 탄핵에 관심이 없는 거죠. 아니, 탄핵에 관심이 있지만 사실은 얘네들이 탄핵시키려고 하는 거는 그냥 윤 대통령이 싫어서 그게 아니라 개헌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의 대통령제의 유지를 원하는 이재명도 영원할 수는 없겠구나라는 예상을 제가 드렸고, 국민의힘은 오히려 그거에 맞서서 개헌은 무슨 개헌이냐, 대통령 지키고 이대로 탄핵되면 안 된다라고 나올 줄 알았습니다. 정상적인 우파 정당이자 정상적인 보수 정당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권영세라는 사람은 며칠 전에 헌정회 원로들을 만나서 실질적으로 내각제에 대한 논의를 했습니다. 논의를 했습니다. 내각제가 뭔지는 제가 그 영상 마지막 클립에 띄워놓을게요. 의원들이 대부분 장관이나 뭐 이런 걸 다 차지하고, 그러니까 국회와 정부가 거의 사실상 하나 된 권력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크게 없고요. 총리가 대부분 권한이고, 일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각 불신임이다 해가지고 총리를 바로 갈아엎을 수도 있는, 그러니까 탄핵의 일상이 되는 뭐 그런 정치 체제라고 보면 되는데, 자기들끼리 계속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거의 문제점에 대해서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좀 그 내각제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국민의힘에서 지금 이거를 추진하려고 하는 거예요. 또 다른 비대위원이 이게 지금 또 언론에 계속 흘리는 겁니다. 개헌 논의는 꾸준히 해와서 준비된 안은 많다. 분권형 대통령제가 유력할 것. 대통령제는 유지하되 책임 총리제와 결합을 해서 권력을 분산하는 내용이 골자다. 대통령은 외교, 안보 등 외치를, 총리는 경제, 민생 등 내치를 책임지자는 것이다. 이렇게 말은 좋아 보입니다. 라고 말은 이렇게 그 언론에 흘린 내용들이 있는데, 뭐 대통령제를 이제 분권형으로 하자라는 게 결국에는 총리의 힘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고요. 대통령은 뭐 외교, 안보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일본에서 보시면 총리가 중요하죠. 영국도 마찬가지로 총리가 중요합니다. 약간 입헌 군주의 성격을 띠고 있긴 하지만 일본식 내각제를 이 사람들은 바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차기 대통령은 임기를 3년으로 단축하자.
조기 대선을 치르자. 내년 지방선거 총선을 2028년에 뭐 한 방에 치르자, 대선이랑. 그래서 입법부와 행정부가 함께 책임지는 연합정부 형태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입법부와 행정부가 함께 책임지느니 뭐라고 생각이 드세요? 말은 안 하지만 이게 사실상 내각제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지금 뭐 대통령의 권한을 뭐 외교 안보 쪽으로 하자. 사실 그게 대통령의 권한을 확 축소시키고 총리의 권한을 확 늘리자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또 얘네들이 제가 볼 땐 이재명과 민주당이랑 좀 딜을 친 것 같아요. 보시면은 대통령 임기를 4년 중임제로 하자라는 의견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정확하게 뭐라 했는지 말씀드릴게요. 한 국민의힘 의원은 차기 대통령도 최대 7년 동안 집권할 수 있게 되어서 사법 리스크가 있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도 인센티브가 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아니 국민의힘 의원이라는 사람이 지금 다음 대통령을 이재명으로 그냥 생각을 하고 이재명으로 그냥 당선될 거를 생각하고, 아, 이재명 대통령님 다음 대통령은 이렇게 하면 개헌하면 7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동의 좀 해주세요. 지금 이재명은 대통령제를 유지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왜? 진짜로 자기가 다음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 뿐만 아니라 민주당, 당연히 민주당은 당연하고 내각제를 추진하려고 하고 있어요. 대통령제를 원하지 않는 두 정당입니다. 근데 이재명은 아이러니하게 대통령제를 원하고 있고 소수의 국민의힘 의원들만 지금 이 체제를 유지하고 대통령을 지키려고 하고 있는데 오히려 지금 두 정당이 앞서서 이재명 안 되고요, 윤석열 안 되고요, 우리끼리 다 해먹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드러나는 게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담화에서도 그렇지만 뭐 반국가 세력이 뭐 이렇게 척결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하시고 뭐 민주당에 대해서 대부분 비판을 하고 있긴 하지만 국회 안에 있는 적들에 대해서 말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나누시지는 않았어요. 그 담화문이나 자필 편지나 이런 데서도 많이 드러나지만 이게 결국에는 우리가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플러스 윤석열 대통령과 민주당의 싸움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vs 국민의힘 vs 민주당의 싸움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요즘 더 많이 들고 거의 확신까지 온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이게 선거제 개편 논의까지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라고 이제 말은 하지만 비례대표를 광역 단위별로 뽑는 비례대표를 하려고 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방의 힘이 더 세지는 거예요. 결국 이거는 지방의 힘이 세지는 거는 연방제로 갈 수 있는 그 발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이 개헌안을 지금 여당 측에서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108명이. 누가 찬성하고 누가 반대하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볼 때는 아마 대부분 찬성하고 극소수만 반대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개헌안은 발의조차 할 수 없어요. 발의조차. 발의에는 국회 재적의원의 과반수, 그러니까 150명 이상, 그리고 의결의 재적의원의 3분의 2 이상, 200명의 찬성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혼자 발의조차 할 수 없는데 지금 민주당의 힘을 빌려서 개헌 필요성에 공감하는 민주당 의원들과도 꾸준히 소통해왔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과 민주당은 서로 딜을 쳐서 이재명 제끼고 자기들끼리 개헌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개헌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 우원식이 아주 주도해서 개헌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난해 6월부터 국회 개헌특위를 발족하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국회 개헌특위. 이게 뭐예요? 국회에서 개헌을 위한 어떤 그 팀을 만들자라고 하는 건데, 그때는 여야가 모두 난색을 표하고 오히려 이게 안 되니까 11월에는 헌법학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국민미래개헌 자문위원회를 발족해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우원식이 이런 사람이에요. 지금 자기가 물 들어오니까 지금 노 저으려고 지금 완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내각제, 뭐 분권형 대통령제, 지금 이런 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국민들이 반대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반대한다는 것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추진하는 거예요. 왜? 자기들이 계속해서 해먹을 수 있고, 그리고 결국 그 뒤에는 내각제가 되면은 우리나라 진짜 힘들어집니다. 진짜 힘들어져요. 뭐 말할 수도 없고 정말 나라에 살기 싫을 정도로 힘들어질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다행인 게 개헌은 국민투표가 필요하거든요. 완전히 극반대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선거에 대한 거 지금 대통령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뭐 충격적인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선거에 대해서. 이 선거에 대한 거 때려치지, 완전히 뿌리 뽑지 않으면 국민 투표 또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요. 개헌은 안 됩니다. 개헌은 진짜 안 됩니다. 개헌은 정말 우리나라에는 맞지 않고 이 개헌을 하는 것 자체가, 내각제를 하려는 것 자체가 숨은 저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있겠죠. 일본 정치인들을 보시면 거의 정치 세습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들은 단지 자기들이, 이 국회의원들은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단지 자기들이 하는 걸 넘어서 지금 자기들의 자식들한테도 이것을 세습시켜줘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일본식 의원 내각제입니다. 일본의 주요 정치인의 정치 세습을 볼게요. 기시 노부스케라고 하는 전 총리가 있는데 아베가 또 총리가 있죠. 외손자입니다. 오부치 게이조라고 하는 전 총리가 있는데 오부치 유코라고 하는 중의원 의원이 있습니다. 스즈키 젠코 전 총리였고요. 아소 다로라고 하는 자민당 간사장이 있습니다. 사위입니다. 후쿠다 다케오 전 총리고요. 전 관방 장관의 후쿠다 야스오라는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탄핵을 계속 반복해서 국민을 포기하게 하라. 그러면 일본식 세상이 온다 라고 하는 말이 있거든요. 일본식 세상은 뭐예요? 정치인들이 가장 원하는 건 뭘까요? 국민들이 정치에 관심이 없고 어떻게 되든 알아서 하시고 그냥 우리는 우리끼리 이거 계속 해먹으면 된다. 그러다 보면은 민주당이 원하는 대로 국민의힘이 원하는 대로 이 나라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5년 임기 잘못 선출한 대통령을 힘들게 탄핵하지 말고 그냥 수시로 끌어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자. 정말 효율적인 방법. 그게 의원 내각제고 자연스럽게 개헌 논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지금의 탄핵 국면입니다. 지금 이렇게 급박하게 여러분 이거를 발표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한참 전부터 노무현 정부 때도 이런 일이 있었고요. 김대중 정부 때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개헌에 대한 논의가 지금 완전히 잘 짜여진 어떤 시나리오를 걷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말 우리가 깨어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대통령을 꼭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꼭 지켜야 된다는 겁니다. 당시 개헌 이게 오마이뉴스긴 한데요. 제가 보시면 내각제로 바꾸자. 그때까지 여야 공동정권으로 이 위기를 넘겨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12월 초 계엄이 일어났을 당시 12월 초에 이야기고요. 오마이뉴스 측에서 계속해서 하죠. 보시면 또 우원식 같은 경우는 2026년 개헌 국민투표를 추진하자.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미 공식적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도 이런 내각제 세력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아니라 그냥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거는 뭐 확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이 우원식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개헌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민주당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친문계와 친명계가 나눠져 있는 게 사실 현실입니다. 이 내각제를 추진하는 이 세력들은 윤석열에 대한 어떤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금 신변의 안전이나 대통령에 대한 복귀 이런 거 사실 관심이 없어요. 그냥 기다렸다는 듯 대통령 중임제 하자 또는 의원 내각제 하자, 대통령 권한 줄이고 총리라는 거를 더 해서 총리가 권한을 더 주자, 지방 분권형 내각제를 하자, 미국처럼. 말은 좋습니다. 미국처럼 한다는 게. 근데 사실상 일본처럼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좀 이거를 좀 정확하게 아셔야 될 필요가 있고요. 제가 또 이렇게 뉴스 헤드라인만 따보면 이낙연은 아시죠? 윤석열 이후에 어떤 대한민국 만들지가 더 본질적인 문제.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각제 하자는 거죠. 무슨 뭐 여러분 이 뜻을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그냥 뭐 정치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낙연도 당연히 그런 세력이죠. 내각제 세력입니다. 당연히 민주당의 골수고 윤석열 이후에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지가 더 본질적인 문제라고요? 이게 뭔 말이에요? 당연히 대통령제 그만하자는 거죠. 국힘 의원은 다르냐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지금 영상의 골자는 국힘 의원도 똑같다라고 말하는 거고, 오세훈 보세요. 현행 헌법 체제는 한계가 있다. 정치권은 개헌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 12월 23일에 나온 기사입니다. 23일. 여러분 지금 국민의힘이 이렇게 모여서 개헌을 발의하려고 진짜로 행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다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면 이 사태를 정확하게 파악해주는 한 기사가 있는데요. 이 헤드라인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야 대선 주자들 개헌 필요를 공감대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탄핵에 집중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퍼즐이 맞춰지죠. 이재명은 내각제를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왜? 자기가 대통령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그래서 민주당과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이재명 둘 다 사라져야 자기들한테 좋은 거예요. 이 사람들, 국민의힘의 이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대통령을 지킬 의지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의지가 없다라는 결론에 다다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 지금 윤 대통령의 지지율 무조건 더 끌어올려야 돼요. 윤 대통령의 지지율 무조건 더 끌어올려야 되고 이재명 구속 되면 좋죠. 근데 지금 사실 그거에 집중해야 될 때가 맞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당연히 구속돼야 되고 될 겁니다. 아마 이재명은 곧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판이 많이 남았고 지금 선거법 2심도 곧 시작이 되죠. 분명히 될 건데 중요한 거는 과연 우리가 이 국민의힘 그라운드C 대표님도 계속해서 말하거든요. 국민의힘 극소수 몇 명 빼고는 믿을 사람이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정말 회의감이 듭니다. 회의감이 듭니다. 우리나라에 제대로 된 정당이 찾을 수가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이렇게 나라가 많이 힘들어졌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내각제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지 여러분 이해가 조금은 가셨죠? 지금 대통령이 관저에서 나올 때도 말했어요. 관저에서 나올 때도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지금 여당들은 뭐 하고 있느냐? 지금 뭐 하고 있느냐? 민주당은 지지율이 떨어지는 마당에도 조국 대표를 옹호하고 지키려고 하고 있는데 여당 너네들은 뭐 하고 있느냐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여러분, 뭐 하고 있겠어요? 지금 지킬 생각이 없습니다. 윤 대통령도 사실 그걸 알고 있을 겁니다. 지금 미국이랑 계속해서 연락하고 있다는 사실도 드러나고 있고, 매트 슐랩도 왔다 갔고, 최근에는 충격적인 뉴스도 있었죠. 제가 여기서 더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어제 영상 참고하시고, 여러분 지금 정말 고독한 싸움입니다. 윤 대통령 플러스 국민, 그리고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싸움일 수도 있겠습니다. 국민의힘 플러스 민주당 대 윤 대통령 대 국민, 이 싸움일 수도 있겠습니다. 정말 지금 권영세, 권성동 이들이 지도부를 하게 된 이유가 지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이들은 사실 개헌을 위해서 탄핵 정국을 이용해서 개헌을 위해서 앉혀진 사람들이구나라는 게 계속해서 드러나고요. 정말 대통령을 위해서 싸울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이 만들어졌겠죠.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그 체제가 정말 풍전등화입니다. 풍전등화가 되고 있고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보시고 지금의 최선은 지지율 올려서 대통령 복귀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야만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이 남아있어서 국민의힘이 지금 이렇게 활개치는 한, 그리고 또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는 한 지금 대한민국이 좀 힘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조금 더 행동하고 조금 더 나서고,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좀 많이 퍼뜨려 주셔야 됩니다. 내각제에 대한 조회수가 적어요. <laughs> 여러분 내각제에 대한 조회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이 이면의 사실을 아셔야 되고요. 국민의힘은 앞으로도 더 지키는 척은 하겠지만 지키는 척은 아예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왜? 자기들도 윤 대통령 지켜야만 지지율이 올리니까. 지금 지지율 오른 마당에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기들이 지금 여러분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오늘 52%가 넘었습니다. 50%를 넘고 52%를 찍었는데 실제로는 다 당연히 더 높겠지만 이제 우리 역할은 60%, 70% 가는 거예요. 그래야만 여론을 더 형성할 수 있어요. 대통령 변호인단, 국민 변호인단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대통령의 생각이고, 지금 뭐 구속 적부심, 체포 적부심이 뭐 어떻게 된다 해도 사실 그거는 확률이 애초에 적은 게임이었기 때문에 너무 낙담하지는 마시고요. 새롭게 만들어갈 지금 상황을 조금 더 우리가 이면에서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립니다. 여러분 내각제는 정확하게 알고 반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계속해서 집회 나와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뭐 어디든 나와주시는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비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디로 간다 뭐 이렇게 해서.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감사드리고요. 네, 일단은 오늘 내용 조금 많이 퍼뜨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